여러분, 이런 개념으로 영어의 전체를 잡자. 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 영어의 최재봉입니다. Arrow English라고 하면 여러분 뭐가 이제 생각나셔요? 그냥 이 단 하나의 원리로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아가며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기본이겠죠, 그죠? 그러나 제가 강조하고 싶은 또 하나는 바로 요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영어의 이미지라는 얘기 참 많이 하죠, 그죠? 그러나 여러분, 단순한 이미지로는 도움 안 됩니다. Arrow English하고 이 이미지와 Arrow English의 그 단 하나의 원리가 만났을 때 폭발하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 한번 보십시오. 구십구 퍼센트, 이건 진짜 구십구 퍼센트 잘못 해석하는, 이해하는, 그죠? tend to. 자, 그냥 오늘 뭐 또 tend to 하나 가르쳐 주는갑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을 통해 가지고 진짜 단어를 익히는 본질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할 때도 정말 how to fish, 어떻게 고기를 잡는지 그 법을 가르쳐 주고 싶습니다. How to, 그죠? 자, 대부분 tend to 그러면요, 사전에 찾아보면 숙어라 그래. 학교에서 그냥 경향이 있다 이렇게 외워버려요. 예. 그런데 여러분 밑에 한번 보세요. Tend to the man, 그죠? Tend to the man, 남자인 경향이 있다. 뭐예요 도대체 이게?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 들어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외워버려 가지고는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미지로, 이미지로 학습을 해야 완전한 이해, 완전한 이해가 여러분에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가장 효율적인 영단어 학습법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또 강조합니다. 예. 자, 여러분 경향이 있다는 아니다. 그죠? 자, 여기 한번 그림 한번 보셔요. 일단 상황이 나옵니다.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뭐 화단에서 뭐 꽃들을 이렇게 지금 어떻게, 어떻게, 예? 잘 돌보고 있는 장면 아닙니까? 그죠? 근데 뭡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 모종삽을 가지고서 쭉 나 뻗어 나와 가지고 닿는 느낌을 여러분들이 tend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갑니다. She, 그냥 뭡니까? Tends. 그죠? 여러분, tend를 t가 여러분, 우리 to 전치사 기억나시죠? to 할 때 쭉 나아가는 느낌이었잖아요. 그죠? 그게 and가 붙어 있네. 나아가서 끝에 뭐 이렇게 만나요. 그죠? 나아가서 끝에 뭘 만나요? 야, 이미지가 확 드러나고 글자도 그렇고 발음도 그렇고 딱딱딱 맞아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녀가 tends 이렇게 소, 뻗어 나와가지고 닿았어요. 그죠? 그 닿는 대상이 바로 뭔가 하면 a flower garden이에요. 그죠? 예, 꽃 화단입니다. 그죠? 예. 자, 어떻습니까? 이 경우에 뭔가 일 가지고 뭔가 하면 경향이 있다가 아니고, 야, 그녀가 뻗어 나와서 닿은 대상이, 그죠? A flower garden이니까 어떻습니까? 느낌이. 나아가지고 돌보는 느낌. 그런 느낌이 딱 들어와 버리죠. 여러분, 한 단어로 그냥 딱 일 대일로 가져가기보다도 이렇게 뭔가 하면 주인공에서부터 이 주인공이 나아가서 어떻게 하는지 움직이는 순서에 이미지, 그림으로 가져가실 때 기본 개념이 여러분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뻗어서 닿는 그 느낌. 그죠? 예. 여러분, 늘 강조하지만 뭡니까? 우리가 뭔 말을 할 때, 야, 어제 등산 갔어? 이럴 때, 이영의 의에 지엇에 의에 디귿에 의에 시엇에 이게 아니고 이미지를 떠올린단 말이에요. 상황을 떠올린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항상 뭡니까? 말을 할 때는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의 이미지, 그림이 순간적으로 머릿속에 떠오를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됩니다. 그동안에 신경을 안 쓰고 살았다는 거죠. 신경을 좀 쓰시라는 얘기 알겠어요? 신경을 딱 쓰시면 뭔가 하면 아하 하고 그림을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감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뭡니까? 영어는 이미지를 떠올리는 게 일 번. 그리고 난 다음에 뭡니까? 그 이미지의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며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늘어놓으면 된다. 사실은 주인공에서부터 이미지에서부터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간다는 이 말을 그냥 옮겨놓은 게 움직일 때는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만히 서 있을 때는 가까운 순서대로라는 것을 그죠? 그냥 이렇게 구체적으로 풀어놓은 것뿐이에요. 그죠? 이 말과 이 말이 같은 거 아시겠죠? 그죠? 예. 먼저 이미지가 있다는 거. 단어를 외울 때도 뭡니까? 주인공에서부터 이렇게 나아가면서 동작일 때는 아, 이 동작이 어떻게 동작이 이루어지는지 그 방향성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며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놓으면 말이 만들어진다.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처럼 나아가라. 화살 영어 Arrow English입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뻗어서 닿는다 그랬죠? 그래서 뭡니까? 주인공 she tends. 그죠? 뻗어서 닿았어요. 돌본다는 얘기겠죠. 그죠? 뭐를요? 그죠? A flower garden을요. 그죠? 자, 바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게 이번에는 뭔가 하면 어? to가 들어갔네. 그죠? 어, 뭐예요? 좀 더 신경을 쓴 느낌 아니에요? 자, 뻗어서 다가가는데 좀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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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는 to의 느낌. 야, to까지 집어넣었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신경 써서, 좀 더 신경을 썼어요. 좀 더 신경을 써서 돌보는 느낌. 그녀가 뭡니까? 아, 손을 뻗어서 나아가서 to, 더 나아가서 닿는 대상이 그녀의 trees. 그러니까 뭔가 하면 그녀가 신경 써서 돌보는 느낌. 그녀가 신경 써서 돌봤다는 거죠. 그녀의 나무들을. 야, 여기에 to가 들어온 게, 이야, 이게, 이게 느낌이 확 살아나죠. 그죠? T, 나아가서 탁 뭔가 T, and 끝에 뭔가를 닿는 건데 좀 더 나아가서, 오, 그죠? tends to. 저의 이, 이 감정 전달이 온몸으로 전달되었으면 좋겠는데 전달이 되고 계시죠? 예. 자, 그럼 영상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Yes, I shall tend to it, Major.
Lieutenant.
뭐라고 했어요? 그죠? 소령이 뭡니까? 야, 좀 신경 써! 야, 좀 똑바로 하라고. 이러니까 뭡니까? Yes, I shall. 내가 틀림없이 할 바는 뭡니까? Tend to. 나아가서 To 나아가서 만나는 게 뭡니까? It. 그것이죠. 그죠? 예, 소령님. 제가 좀 더 신경 쓰겠습니다. 예, 제가 신경 써서 좀 잘 일을 처리하겠습니다. 돌보겠습니다. 그죠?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죠? I tend to it. I shall tend to it. 그죠? 예. 아, 이번에는 또 한번 들어보실까요? 예.
I'll tend to it, sir.
You'll tend to it immediately.
어떤 상황이냐? 예. 보시면 뭔가 하면 집사예요. 집사 보고 야, 그게 좀 그, 예, 그, 그 데이빗 그죠? 예, 뭐 지금 거기 좀 지저분하니까 좀 치우지 뭐 어떻게 좀 하지. 그러니까 뭔가 예, 누가 I will tend to it. 그죠? 예, 제 내가 앞으로 신경 써서 좀 처리하겠습니다. 그것을 그러니까 you will 네가 앞으로 뭔가 tend to it. 그죠? 돌보라 이거에 그것을 뭡니까? Immediately. 그죠? 즉시로. 그죠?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예.
I'll tend to it, sir.
You'll tend to it immediately.
여러분, 사전에 나온 경향이 있다. tend to. 절대로 그렇게 못 써먹는지 감 잡으셨죠? 그걸로 안 됩니다. 요걸 통해 가지고 단어를 익히는 그 핵심적인 그 노하우가 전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미지입니다. 이미지. 다시 들어가 볼까요? 또 갑니다. 예. 어떻습니까? 예. 지금 상황이 뭐예요? 지금 막 사람들이 막 달려드는 거 보이세요? 그죠? 막 people, 사람들이 뭡니까? 손을 막 뻗어가지고 뭡니까? 어, 죄송합니다. S 빼야 되는데, 그죠? 손을 막 뻗어가지고 뭡니까? 막 신경을 쓰고 뭡니까? 돌봅니다. 나아가서 만나는 대상이 누구예요? 봤더니 뭔가 a man, 한 남자예요. After, 앞에 일이 벌어졌어요. 앞에 벌어진 일이 바로 뭔가 하면 having, 그죠? 가졌다는 거죠. 가졌다는 거죠. 뭐를요? 봤더니 tear gas, 최루탄입니다. 그죠? 예, 예, after를 뭐뭐 뒤에라고 하지 말고 앞에 벌어진 일은 이렇게 하시면 센스 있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나중에 또 after 집중적으로 좀 다뤄보시자고요. 그죠? 여기서 뭡니까? People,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예, tend, tend to, s 빼주세요. 죄송합니다. Tend to, 그죠? 예, 손을 뻗어서 나아가서 신경 써서 돌보죠. 한 남자를. 그죠? 그냥 이렇게 한국말로 막 만들려고 하지 말고 그냥 머릿속에 사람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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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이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미지로 가자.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 이야, 이야, tend to 입에서 바로 나오겠죠. 그죠? 예. 자, 또 가보겠어요. 그죠? 이번에는 to 다음에 동사가 나왔네요. 그죠? I tend to. 그냥 어떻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뻗어가지고 나아가는데, 그죠? 뻗어서 쑥 나아가서 닿는 게 tend라 그랬잖아요. 그죠? 어느 방향으로 쭉 나아가지고 뭔가 하면 결국은 뭔가 하면 tend to. 뻗어서 쭉 나아가니까 뻗어서 쭉 나아가서 닿는 일. 동작이 바로 뭔가 하면 check니까 뭔가 하면 경향이 있다로 가는 것보다도 하는 경향이 있다보다도 야, 하기 쉽다. 요게 더 좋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당연히 뭐 경향이 있다 이런 말 좀 세련된 말처럼 보이지만은 뭔가 하면 손을 어디 있다가도 옆에 스마트폰 있으면 책보다도 스마트폰 옆에서 맨날 책 읽다가도 뭡니까? 늘 스마트폰에 또 보고 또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손이 tend to, tend to, tend to check, tend to check. 그죠? 예. 아이, 사람들이 뭔가 하면 나는 뭡니까? 나는 tend to. 아, 이게 손이 뻗어 나아가서 막 다요, 다요. 또 어떤 동작을 해요. 그죠? 아, 하는 하기 쉽다. 그죠? 뭐를요? 체크하는 것을, 그죠? My phone을. 아, 요렇게 보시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자, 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Yes, people tend to resist when other people try to kill them.
상당히 빨랐죠. 그죠? 그러나 뭔가 하면 사실 이해의 속도를 높이다 보면 나중에 극복이 됩니다. 그죠? 야, 그래. 사람들이 뭡니까? tend to. 그죠? 이해 하기 쉬운 바는, 그죠? 하기 쉬운 바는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그죠? resist. 동작 있을 때는 손을 뻗어서 나 사람들이 나아가서 뭡니까? 하기 쉬운 바는 resist. 저항한다는 거죠. 그죠? 그때 벌어지는 일은 다른 사람들이 뭡니까? try to. 시도하는 바가 뭡니까? 죽이려고 하죠. 그들을요. 예. 어, 당연하겠죠, 그죠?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에. 그죠? 예. 여기 when도 뭔가 하면 뭐뭐 할 때라고 뒤집지 마시고, 그죠? 요 when 같은 경우도 뭡니까? 아, 그때 벌어지는 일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죠? 예. 예. Yes. 사람들이 뭡니까? 예, 나아가서 하기 쉬운 바는, 그죠? 저항하다. 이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들어보고 가실까요? 갑니다.
Yes, people tend to resist when other people try to kill them.
아, 가겠습니다. 예. 자, 사람들이요, 모여가지고 별을 봤어요. 별을 보더니만, 와, 이 망원경으로 별을 보면 얼마나 찬란하고 아름답겠어요. 그죠? 야, 아름답네. 너무 아름다워요. 라고 하니까, 자, 갑니다. 뭐라고 합니까?
We are really? People tend to forget that sometimes.
예, 말을 하죠. People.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Tend to. 나아가서 하기 쉬운 바는 뭡니까? Forget. 잊어버리는 거죠. 그죠? 그것을요. 그 아름다움을. 그죠? Sometimes. 때때로는. 됐지 않습니까? 예. 하는 경향이 있고 하기 쉽다. 그죠? 다시 볼까요? 뻗어서 나아가요. 뻗어서 나아갑니다. 뻗어서 쑥 나서 닿았어요. 어느 방향으로 막 뻗쳐나가니까 뭐뭐 하는 경향이 있고 막 담쟁이 덩쿨이 막 쫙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고, 여러분 이 식물의 가지들이 보면 어떻습니까? 이 태양 쪽으로 쭉 뻗어가잖아요. 그죠? Tend to 하고 나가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예, 하기 쉽다. 하기 쉬운 바는, 사람들이 하기 쉬운 바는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어떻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tend to라는 말을 가지고서 여러분에게 그냥 외워서 될 것이 아니고 이미지를 그려라. 단어를 익힐 때도 사전에 찾아보면요, 여러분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의미들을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외우지 말고 이렇게 읽어가시다 보면요, 연관성들이 나와요. 그 안에서 뭔가 하면 방향성과 공통되는 기본 이미지를 찾아내려고 시도를 해보십시오.
자, tend 같은 경우도 똑같죠. 그죠? 예, 여기서도 뭡니까? 처음에 우리가 이미지를 찾아냈습니다. 그죠? 뻗어서 나아가서 닿는다. 그래서 경향이 있다가 아니고 그녀가 돌본다라고 보시면 딱이라 그랬죠. 그죠? 예, 돌보는 대상이 바로 뭐였어요? A flower garden이었죠. 오늘 요 이미지, 그림을 통해 가지고 tend라는 기본 개념을 이미지로 뽑아냈습니다. 찾아냈습니다. 거기에다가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면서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의 Arrow English 원리를 더했을 때 wow! Tend가 뭡니까? Tend to 다음에 명사, 대상, 또 tend to 동작 이렇게 확장되어 가면서 여러 의미들로 풍성하게 하나하나 다 외우지 않아도 그냥 이 기본 개념으로 쫙 확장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오늘 공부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